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1톤 더블캡 포터 2020년식 일전에 한 달 전에 갖고 온 차량인데요. 요소수 타입입니다. 더블캡 하부 코팅도 다 되어 있었고요. 요소수 타입이고요. 신차급입니다. 6,000km고요. 신차 AS가 그대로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포터 차량이 워낙 지금 출고가 늦어지다 보니까 거의 신차값에 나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요소수 타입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신차값에 그냥 나가는 차량입니다. 비닐 커버도 잘 안 떼고 탔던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오토 차량이고요. 정확하게 키로수가 6,885km입니다. 예, 지금 신용이 좋으셔가지고 할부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출고 예정이 있습니다. 나래트럭은 1톤 중고 화물차, 영업 남바 매매, 바가지, 크레인, 카고, 하이 내장탑, 덤프, 더블캡, 화물차 매입 전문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